가슴이 답답하고 배가 더부룩할 때, 네, 이럴 때 맨손요법으로 우리 어떻게 하면 될지 같이 나누겠습니다. 해설. 심장 또는 폐에 부담감이 있고 장 기능이 저하되어서 혈액순환이 장애가 되어 손발이 차다. 이런 게 특징이죠. 간단하게 설명을, 뭐 이것 말고도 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치유 방법으로 가서 우리 같이 치유 방법을 나누겠습니다. 어, 경혈을 보면 백호, 고황, 신당 이런 경혈이 있습니다. 그 경혈이 어디냐? 바로 첫 번째 사진에 보니까 거기 견갑골 바로 옆이 그 혈자리, 즉 그 저 경혈이 쭉 양쪽이 되어 있죠. 자, 그러니까 이 견갑골, 견갑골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움직이죠. 이 견갑골이, 이 견갑골이 이렇게 보시면 이 견갑골이 이렇게 있죠. 여기가 여기에 견갑골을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그 유연하게 움직여야 좋습니다. 이 자리에 그 안쪽 그 자리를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이렇게 다른 분을 해 주실 때는 그 자리를 잘 부드럽게 이렇게 그 풀어준다 생각하시고 다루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노궁혈, 노궁혈은 여기입니다. 이 자리를 또 이렇게 다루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용천혈인데, 용천혈은 여기 보니까 어, 발바닥 앞쪽 거기 보시면 있습니다. 그 자리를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죠. 여기 이 부분을 노궁 아니요 용천이라고 합니다. 이 부분을 다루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손등과 발등 비비기 그랬는데, 손등은 이렇게 비비면 되겠죠. 이렇게 양쪽을. 그리고 발등도 비벼야 되는, 발등도 똑같죠. 발등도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비벼줘도 되고, 안 그러면 발끼리 서로 왼발을 바닥에 놓고 오른발 뒤꿈치 정도로 해서 이렇게 비벼주시고 반대로 발을 교대하면서 발로 발등을 비벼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슴 쓸기, 가슴 쓸기, 가슴 쓸기는 이 가슴을 전체적으로 안에서 밖으로 쓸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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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근데 반드시 안에 대고 밖으로, 안에 대고 밖으로. 이게 또 이제 이게 좀 시원치 않다 그러면 여기 이 부분으로 이 부분으로 딱 대고 이렇게 안에 대고 밖으로, 안에 대고 밖으로 이렇게 가슴 쓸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팔자요법. 팔자요법은 자 보십시오. 에, 거기 보니까 요렇게 내려가면, 이렇게 내려가면 한자로 여덟 팔자처럼의 모양이 나오지요. 그래서 팔자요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. 이 명치가 여기 있고 갈비뼈가 쭉 여기 있지요. 그러면 이 명치를, 명치 아래다가 손을, 손가락을 쑥 좀 들어갈 수 있을 만큼 깊이 넣고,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니까 여기다 누르고 쓸어냅니다. 훑어줍니다. 이렇게 갈비뼈 아래를. 이게 팔자요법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팔자요법입니다. 그것을 좀 많이 해주시고, 어, 참고로 구절초나 그 쑥을 달여 먹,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배가 더부룩할 때 이런 문제가 본인의 몸이나 누구 주변의 사람이 가지고 있을 때는 바로 오늘 여기 나누는, 나누어 드리는 이 방법을 가지고 어, 이 문제들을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우리가 몸이 조금 아프고 문제가 있으면 그러다 말겠거니 하고 참고 이기는 분들이 많은데, 에, 우리 몸은 참 진실합니다. 절대 참고 이기면 그때만 참고 넘어가는데, 어, 오래되면 그게 누적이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어떤 더 큰 질병으로 발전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몸이 문제가 있는 것들은 절대로 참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, 어, 제가 올려놓은 이 맨손요법의 치유 방법들을 쭉 같이 예, 살펴보시면서 어, 쭉 다 지금 제가 이 맨손요법의 교재 내용들을 계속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동영상을 다 올려놨으니까 함께 보시면서 몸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바로 즉시 즉시 해결을 하시면 나중에 이게 누적이 안 돼서 건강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걸 무시하고 참고 견디면 그러다가 괜찮아집니다. 그러니까 이제 괜찮겠거니 하고 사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그러지 마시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제가 올려드리는 이 내용들을 활용을 하셔서 몸들을 관리를 하시면 굉장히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동영상들을 쭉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이렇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